Nope. Nope. Nope.
닉네임 이걸로 하자. 야채 도시락. 오, 됐다. 이번에 이거 보면서 해야지.
내게 남은 마지막 기억인가?
당신의 검으로 이곳을 지켜주세요.
얘도 이제 기본 캐릭터 스토리가 있나 보네. 전사니까 역시나 힘이 올라가고, 어, 이번에는 아무것도 없이 키우는 거라서 링크나 뭐 이런 건 없어요. 버닝 서버라서 지금 그런 것도 뭐 쓸 수도 없는 상황이고, 스킬 포인트 네 개 줬으니까 하나씩 다 찍어보자. 오, 사출기. 와, 근데 십 렙부터 사출기는 좀 심한 거 아니야 이거? 어, 일단 마음에 들어. 이 퀘를 깨다 보면 페이스 스킬 레벨이 올라가네. 페이스 이거구나. 어, 이거 잃어버린 기억을 찾아가며 과거의 진실을 깨닫는, 이거 무조건 퀘스트를 깨야 되네 이거 때문에. 어, 이제 삼십이다. 이거 하면 이 차 되나? 어, 전직 되네.
쉽게 져버리다니.
온오프 스킬이 되게 많네. 크리에이션도 온오프고 원더도 온오프고. 오, 이거 범위 좋은데 이것도? 야, 이제 그 사출기 그냥 진짜 그냥 나가네. 일단 선물 받아주고 장비 주니까 어프 띠 부 이것도 주는구나. 너무 못생겨졌다 근데. 레벨 삼십이니까 이제 끝나네. 야, 근데 이거 진짜 빨리 키우겠다. 아니, 기본적으로 주는 삼십 레벨 그 장비만 꼈는데 아니 뭐냐 진짜. 아니, 버닝 서버는 경부 받기가 힘들어. 이거 처음 아크 할 때 그 느낌인데 딱. 이런 캐릭 하면 이제 다른 캐릭 못 키워. 본캐 각이다 진짜. 버닝에서 엘리시움 가기 전까지만 무과금으로 키우고 본캐에 있는 그 옮겨와야겠다. 하이레프라서 캐시 샵도 공유가 되거든요 지금. 본캐에 있는 자석펫도 빼올 수 있고. 이게 지금 초반에 돈이 없을 수밖에 없어서 어, 좀 벌 수 있는 돈은 미리 좀 벌어놓을게요. <laughs> 미쳤다 진짜. 이거 뭐냐 이게. 이게 직업이야? 와, 이게 맞아? 어, 경험치도 괜찮네. 이제 엘리네까지 깨니까 한 오십육 렙 거의? 뭐야, 삼 차 스킬 일단. 오, 그래 이거구나. 어? 그 다음에 더블유. 아, 이거구나. 그러네, 맞네. 칼 날라다니는 거. 이거 삼 차 때 배우네. 아, 충분하네. 충분해. 한 방은 아닌데 그래도 충분하다 이 정도면. 와, 근데 진짜 세긴 세다. 아이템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이러냐. 오케이 오케이, 내 자리 내 자리.
오케이. 아니 전원이 전원이 아델인데 이거 지금? <laughs> 존나 웃기네. 그래도 아까 전에 퀘스트랑 이런 거 많이 깨놔가지고 주운은 꽤 있어요. 한 천칠백, 아, 천사백 개 정도 있네요. 이 정도면 충분해.